아 아. 아, 아! 아.. 아.. 진짜? ㄲ 가 뭐야! 진짜. 아, 뭐야, 어, 뭐야 어? 진짜. 어 진짜? 아, 뭐야? 다같 팀이 야와 이제 게임 걱정하는.. <laughs> 이거 걱정까지.. 어? <laughs> 근 오케이 됐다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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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 아.. 오케이 아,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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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안 하는 게.. 아아아아니 나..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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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여기까지 헤이 헤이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하는 거, 거 맞아 거 이거 로이 로이 하는 거 맞아 이거 하는 거 맞아요 랑 커맨더 엄청 노린 거 아니야? 근데 이게 테랑 커맨더 그러면은 아 상대 필드가 못리였나봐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안돼 여기다 치려고 했지 아 다행이다 아 예방이다 예방 빨이 먼저 만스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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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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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봐!

배럭이 없잖아, l l y 아 u that the youngsters are born under the water. I'm not going to have a pump. But even you have done, you have done. I said, I said, 다 s a i 어다섯 치도 폈어 아아와 이상했다. 아니 건는데 엠베 하나 덜렁 엠베 한와 드디어! 드디어 만든 차 와! 아 자죠? 아니덕에서 3벌대 1드라 싸움 미쳤아 맞아 맞아. 그거 그거 졌으면 우리가 졌다. 나 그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다 승강이야. <laughs> 아 진짜 잘했어. 마토가마 인생 처음 2연승 아니야? 와마토 인생 주자. 야 우리 아 이거 아쉽다. 아 스팀을 왜안 해? 근데 메디컬 때 해야 이 세트장이 아스스스어거만 이제. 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

와! 아, 아니 근데 아니, 전교 꼴등이 갑자기 전교 1등? 아니가 오자마자 그랬어. 아니 그냥 네. 미쳤어. 혈 뚫렸다니까. 아 근데 우리 투스방 오빠들이 진짜 계속 너무 봐주고 나 수줍으면서 해졌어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네가 잘한 거야. 그래, 인정. 네가 아, 왜 잘한 거야? 왜냐면 집에 아무리 갈아주고 아무리 알려주고도 성년동안안 그래. 됐는데. 네가 아, 잘하면 <laughs> 네가 잘한 거야. 네가 아, 열심히 아, 아, 한 거야. 존나다. 열심히 하게 눈에 보이는 사람.